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네요. 제가 지금 거의 한 달 만에 이제 유튜브 촬영을 하는 것 같은데, 제가 그동안 몸이 좀 많이 안 좋았어요. 제가 목이 되게 안 좋아서 목소리도 잘 안 나오고, 최근에 그 독감 걸려가지고 고생을 좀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날씨도 많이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자, 오늘 레슨 주제가 이제 클럽 스피드예요. 클럽 스피드. 여러분들이 클럽 스피드가 안 나오니까 이제 몸도 되게 많이 사용하고, 몸을 많이 사용함으로 인해서 오히려 클럽 스피드가 더 떨어지는 현상이 나오고, 구심력이 발생하지 않으니까 뭐 여러 가지 복합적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 제가 클럽 스피드를 확실하게 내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제일 첫 번째로 많은 분들이 이 클럽 스피드가 나오려면 뭐 몸통의 회전력을 올려야 되고 하체를 써야 되고 뭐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그것도 맞는데 여러분들 오해하고 계시는 게 하나가 있어요. 제가 여태까지 봐온 결과로 몸통이 느린 사람이 아마추어 골퍼 분들 중에 몸통이 느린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왜냐면 특히 최근 들어서 이제 몸의 회전력이 많아야 된다 하니까 바디 스윙을 많이 하시고 이 몸통의 회전력을 올리는 거에 집중을 많이 하셨다 보니까 팔보다 몸이 엄청 빠른 경우가 많아요. 오히려 예전에는 팔로만 치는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에는 너무 몸만 쓰는 경우가 많아서 팔을 제대로 사용을 하지 못한다. 그래서 오히려 클럽 스피드가 더 느린 거죠. 제가 일단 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클럽은 타이틀리스트 T100 모델이고요. 로프트는 34도고 7번 아이언입니다. 예, 클럽 스피드가 91마일 정도 나왔네요. 135마일. 클럽 스피드가 97. 예, 속도가 아까보다 6마일가량 올라왔죠. 처음 친 거보다. 자, 그러면 요번에는 여러분 속도를 낼 건데 뭘 낼 거냐면 헤드 스피드를 내볼게요. 헤드 스피드. 헤드 스피드. 제가 지금 처음에 앞전에 속도를 내겠다고 한 거는 저는 뭘 낸 거냐면 핸드 스피드를 낸 거예요. 손을 계속 가속을 시킨 것과 클럽 헤드를 가속을 시키는 거랑 한번 해볼게요. 그 말은 즉 뿌리는 거를 요 뒤에서 뿌려버리고, 아니면 오랜 시간 손을 가속을 발생을 시켜서 이쪽에서 뿌려지게 한 거고, 헤드를 가속. 네, 떨어지네요. 클럽 스피드가. 그죠? 제 이미지에는 진짜 빠르게 헤드를 공에게 빨리 접촉을 시키려고 했거든요. 그러면은 여러분, 자, 정면 영상 한번 잘 봐주시면 손을 제가 빠르게 가속을 시킨 영상입니다. 요 takeaway 지점에서 한번 요렇게 제가 기준을 요렇게 놔볼게요. 백스윙하고 손을 가속을 시킨 거예요. 손을. 그러니까 공에게 접촉이 되지 않죠. 오히려 클럽이 공에게 접촉이 굉장히 느려요. 그리고 정확히 왼쪽 허벅지 앞에서 볼이 맞고 팔로스루가 이루어지고 이제 피니시로 넘어가고, 방금 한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똑같이 takeaway 지점에서, 자, 이거는 헤드를 가속을 시킨 겁니다. 제가 실제로 뒤에서 헤드를 최대한 빨리 공에게 접촉을 시키려고 했더니 takeaway 지점 P5 지점에 왔을 때 takeaway와 동일한 라인을 이루고 있어요. 보통 보편적으로 공이 이렇게 맞는다는 거예요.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지금 보면은 오른쪽 허벅지에서 볼이 맞았잖아요. 이렇게 맞는다는 거죠. 이렇게 릴리즈도 되고 다 됐습니다. 똑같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클럽이 상대적으로 지금 제가 아까 했던 요거보단 클럽 스피드가 현저히 차이가 나요. 이거는 P5 팔이 같은 공간으로 들어왔을 때, 요 같은 라인으로 들어왔을 때 클럽이 훨씬 late가 되고 있죠. 이렇게 렉이 걸려서. 그죠? 이렇게 채가 수평이 되는 곳이 여기잖아요, 지금. 그죠? 그 말은 즉 여기보다 여기까지 가속 구간이 더 발생했다. 자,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공을 멀리 치려고 하고 공을 클럽 헤드 스피드를 빨리 내서 이제 공을 멀리 치려고 하는 이미지가 있으니까 클럽 헤드를 공에게 빨리 접촉을 시키면 빠르다고 생각을 하게 돼요. 근데 그건 맞아요. 클럽 헤드가 공에게 빨리 접촉이 됐기 때문에 lagging이 발생해서 공이 맞는 것보다 당연히 공은 먼저 맞은 거예요. 근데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자, 과학적으로 접근을 해보자고요. 우리가 가속 시간이 계속 길어지고 가속 구간이 계속 길어질수록 가속도는 점점 점점 올라가요. 그럼 그 말은 즉 공하고 페이스하고 만나는 순간 가속은 끝나는 거예요. 가속은 끝나버려요. 그러면 공하고 페이스하고 만나는 걸 최대한 늦추는 동작을 만들었을 땐 손이 여기서 여기까지 온 사람하고 손이 여기서 여기까지밖에 안 온 사람하고는 이만큼의 가속 구간이 발생하잖아요. 여러분, 이만큼이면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라고 봐도 될 정도입니다. 요만큼 가속 구간이 프로들은 얘를 여기까지 와서 공을 때리고 아마추어 골퍼들은 여기까지밖에 못 와서 공을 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설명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요. 그 lagging 돼야 되고 이 끌고 와야 되고. 근데 그거를 자꾸 끌고 오려고 하는 이미지가 있고, 어? 그거 1번이랑 2번으로는 클럽 헤드 스피드를 내야 되니까 클럽 헤드를 빠르게 공에게 접촉시킨다라는 이미지가 또 두 가지가 그렇게 있으니까 결정적으로 클럽 스피드는 안 나오게 되어 있고 손이 가속을 발생시키지 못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클럽 헤드가 공에게 빨리 접촉이 되니까 가속은 끝나버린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집중해야 될 게 뭐냐면 백스윙 여기까지만 하시고 여기서 팔로스루까지 헤드 말고 핸드, 손을 스피드를 내시라는 거예요. 제가 다시 데이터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는 이 손을 팔로우까지 빠르게 팔로우까지 지나가라는 거예요. 손을 보내보시라는 거예요. 그럼 몸은 알아서 써져요. 여러분들이 몸을 회전력을 올려서 손을 보내려는 요 이미지도 좋아요. 자, 거기까지는 괜찮은데 앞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몸이 너무 빠르면 손이 늦어져요. 그럼 클럽이 풀려요 또. 응? 손이 늦어지면 헤드가 빨리 내려오게 돼 있다고요. 그러면 백스윙을 했으면 몸통을 여는 거에 집중하지 말고 손을 내 몸 앞에 이렇게 지나보내는 거에 집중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손이 지나가면 어깨가 열리게 돼 있고, 어깨가 열리면 몸이 돌게 돼 있어요. 그럼 그 말은 즉 손을 보내기 시작해보면 이 몸통이 열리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근데 팔로만 친다, 프로님들이 당신 팔로만 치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게 손목으로만 치고 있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손목으로만 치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로만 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건 정말 팔로만 치는 거고, 이렇게 이걸로 손목으로 클럽 헤드로만 치고 있다 이 말인 거고, 제가 지금 얘기해 드리고 싶은 거는 손뭉치를 내 몸 앞에 빨리 지나보낸다. 손뭉치를 내 몸 앞에 빨리 보낸다. 이렇게. 예, 이렇게만 해보시면 클럽 스피드가 100% 올라갑니다. 무조건 올라가게 돼 있어요. 또 물어보실 거죠.
드라이버 똑같냐고. 똑같아요, 여러분. 자, 헤드를 빨리 보내면 클럽 에너지가 전달이 안 된다. 가속 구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가속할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드는. 저도 옛날에는 이게 도무지 이해가 안 됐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이 헤드가 빨리 공한테 와서 공을 빡 때려야 공이 빡 멀리 나가는 거 아닌가? 그게 더 아프지 않을까? 공이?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물리로 접근을 해보니까 전혀 아닌 거야. 완전 정반대. 헤드가 빨리 공을 치면, 헤드가 먼저 공을 쳐버리면 가속 구간이 짧으니까 가속도는 증폭하지 못한 채로, 응축되지 않은 채로 그냥 공이 맞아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뭐 더 이게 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살짝 한 45도 기울기의 내리막길에 자동차가 있어요. 자동차가 멈춰 있었어요. 두 대의 자동차가 있고 한 자동차는 100m 정도 갔을 때 벽하고 맞닿아서 끝나요. 만약에 이렇게 내려오는데 차는 중립으로 할 거고, 중립. 둘 다 중립인 상태고 사이드 브레이크는 채워져 있는 상태예요. 거기서 사이드 브레이크 내리면 그 차는 그냥 중립으로 그냥 내려오겠죠. 45도 각도로. 그렇죠? 그럼 그 두 대를 똑같이 출발시킨다는 가정하에 한 차는 130m를 가서 물체와 맞닿고 한 차는 100m만 가서 물체와 맞닿는다고 표현을 해볼게요. 그럼 둘 다 동시에 시작하는 타이밍에 사이드 브레이크를 둘 다 풀었어요. 그러면은 이 100m만 가는 차가 먼저 벽에 도달을 하겠죠. 그리고 반대로 이 130m가 가는 애는 100m 애보다 더 늦게 벽하고 맞닿을 거예요. 하지만 거기서 먼저 닿은 애는 100m지만 100m만 간 자동차겠지만 그 뒤에 물체와 맞닿은 애는 130m잖아요. 뭐 실험을 안 해봐도 알 겁니다. 실험을 안 해봐도 그냥 상상만 해보셔도. 근데 만약에 물체가 굉장히 가벼운 상태면 자동차가 아니고 뭐 스펀지 공이에요. 100m를 굴리건 130m를 굴리건 상대적으로 놓고 얘기했을 때 강한 에너지를 주지는 못하겠죠. 그러니까 물체가 가벼우니까, 질량과 부피가 적으니까. 근데 이 골프채를 놓고 얘기했을 때 이 그립 쪽보다 헤드 쪽이 훨씬 무거운 이 도구를 놓고 얘기했을 때는 얘기가 완전 달라진다는 거죠. 여기 있는 애가 더 빠른 거예요. 여기까지 온 애가 가속도는 훨씬 빠른 거예요. 실제로 속도 측정해 보면 이렇게 한 애랑 이렇게 한 애랑 후자가 훨씬 빨라요. 근데 물체가 무겁지가 않잖아요. 앞뒤 차이가 없잖아요. 밸런스가 그냥 여기잖아요. 가운데잖아요. 이렇게 가운데란 말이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 상대적으로 골프채를 놓고 봤을 때는 이야기가 완전 달라진다는 거죠. 골프채는 여기거든요. 모든 클럽이 다 여기에요. 퍼터건 드라이버건 다 요쯤이에요. 그러면은 이쪽이 훨씬 더 무게추가 더 무겁다는 거기 때문에 이 물체가 늦게 맞닿으면 늦게 맞닿을수록 공은 훨씬 더 세게 맞는다. 그러려면 얘보다 손이 먼저 가면, 손이 먼저 지나가 버리면 헤드보다, 그럼 얘는 손보다 한참 늦은 게 되니까 물체와 물체가 만났을 때 뒤늦게 맞으니까 공이 훨씬 더 멀리 나갈 것이고 실제로 클럽 스피드가 훨씬 더 빠를 것이다. 가볍게 이렇게 휘둘러도 훨씬 빠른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다. 훨씬 강하고 빠른 에너지를 공에게 직접적으로 전달할 수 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이 내용이 제가 드라이버 제 쇼츠에 보면은 좀 이슈가 있었던 그 쇼츠가 있는데, 드라이버 몸통 잡아놓고 팔로만 휘둘러도 멀리 나간다고. 응? 근데 거기 그 영상에서도 제가 몸을 잡아놓고 손을 가속을 발생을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가속도가 붙는단 말이에요. 근데 헤드를 공에게 빨리 이렇게 접촉을 시키면 상대적으로 속도가 안 나와요. 상대적으로. 저는 이거보다 훨씬 빨리 칠 수 있거든요. 훨씬 클럽 스피드를 높게 낼 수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저는. 근데 이게 한계라는 거예요. 지금 제가 한계 108마일 정도 나왔는데 이게 한계예요. 이거 이상 못 내요, 헤드를 빨리 접촉시키면. 근데 손을 빨리 갖다 집어넣으면, 손을 이렇게 갖다 집어넣으면 훨씬 빠르다는 거죠. 훨씬. 그죠? 훨씬 빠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돼요. 헤드 스피드를 내야 되니까 헤드를 빨리 움직이려고 하는 그 움직임이 오히려 헤드를 더 느리게 한다는 거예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최대한 손을 갖다 집어넣는다. 이렇게 손을 여기까지 빨리 보낸다. 손을. 아시겠죠? 그럼 클럽 스피드가 올라가죠. 아, 근데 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겠다. 이렇게 하면 드라이버 저렇게 다 터지지 않냐고. 이거 제 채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40g R이에요, 이거. 근데도 맞춰서 쳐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손을 좀 집어넣어서 페이스는 유지. 잘 갔네, 똑바로. 손이 가속을 내야 이제 그 클럽 스피드가 올라간다. 아유, 힘드네요. 목소리가 또 갔네요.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이제 올 시즌 이제 겨울 동안에 잘 준비하셔가지고 골프 연습 많이 하시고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